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천 제자교회를 섬기는 권혁일 목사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1장 21절로 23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며칠 있으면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요즘은 너무 조용해서 성탄절로 분주했던 그 시절이 그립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성탄을 생각하면 생각나는 것이 산타, 화이트, 선물, 카드, 캐롤 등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정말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왜 예수님이 성탄의 주인공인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족보에서 태어나셨지만 성경은 분명 성령으로 잉태되어지시고 성령으로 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성령으로 나셔야 됩니까? 반도체에 들어가는 금실은 100%의 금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야 반도체가 고장나지 않는데, 그래서 100%의 금실을 만들려고 하지만 순도 100%의 금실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99.9%의 금실로 만든다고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간이 아무리 의롭고 완전해도 100% 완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완전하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성령으로 나신 예수님의 이름 그 자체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심이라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이야말로 성탄의 주인공이시고 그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도리인 줄로 믿습니다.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뜨겁게 그리고 기쁘고 감사함으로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시청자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탄이 다가올 때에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온전히 기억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인공은 성령으로 잉태되어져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완전하신 예수님, 죄가 없으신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이 날을 기념하며 또 감사하며 찬양과 영광을 돌려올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죄를 구원하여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탄을 맞이하여서 온 세상에 구원의 예수님이 찬양받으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